안녕하세요 여러분, 프리덤입니다. 오늘은 노브랜드 가서 장 좀 봐왔는데요. 뭐 샀는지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화장지 샀고요. 화장지는 30롤에 9,980원이었어요. 그리고 이거 제가 과자를 좀 자주 사러 가는데 이 나초칩은 제가 좋아하는 과자입니다. 이게 1,700원? 1,800원 정도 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라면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2,680원. 제가 좋아하는 노브랜드 라면입니다. 그리고 김치찌개 짜글이를 샀어요. 이 짜글이는 3,980원입니다. 그리고 우유는 세일했어요. 세일해가지고 산 거라 30% 저렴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양상추. 이제 다이어트 좀 해야 되는데 이게 좀 싸더라고요. 1,480원 줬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커피를 못 끊는다고 했잖아요. 커피 같은 경우는 롱고라고 해가지고 그냥 블랙 커피인데 저렴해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커피는 6,480원, 한 개에 405원 꼴이에요. 그리고 참기름 샀고요. 참기름 다 먹어가지고 3,980원 주고 참기름 샀고요. 그리고 짜잔, 이건 샐러드로 이제 비빔밥 만들어 먹으려고 산 건데 2,780원입니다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과자, 과자는 노브랜드 거 많이 먹거든요. 이거 버터구이, 버터샌드는 2,980원입니다. 그리고 제가 치즈나 버터버 과자를 좋아하는데 치즈 버터 샌드가 2,180원, 이거는 2,980원입니다. 그리고 콩나물을 샀어요. 콩나물 무침도 할 수 있고 콩나물로 이제 콩불 같은 거, 콩불고기 이런 거 해 먹으려고 샀고요. 이거는 1,280원입니다. 그리고 짜잔, 고기입니다. 고기로 콩불도 해 먹을 수 있고 그냥 볶아 먹으려고 샀는데 돼지고기고요. 이거는 5,980원입니다. 그리고 500g이에요. 5,980원, 500g. 그리고 이거는 시즈닝 목심 스테이크를 샀어요. 이게 800g에 9,980원, 10,000원 정도 하는 돈 같거든요. 아마 9,980원이었던 것 같아요. 9,980원 스테이크, 목살 스테이크. 자, 짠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밀소바 먹으려고 샀거든요. 이거는 1,380원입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거의 5만원 넘게, 5만원 정도 장을 보았습니다. 53,000원? 이 정도 장을 본 것 같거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